안녕하십니까. 소망의 샘입니다. 초등학교 교사로 40년 가까이 근무한 맥도날드 선생님이 자신의 삶의 재건축을 결정하였습니다. 진정으로 궁금해하게 생각한 많은 친지들이 은퇴에 무엇을 하려고 물었습니다. 나는 은퇴하는 것이 아니라 나의 시간과 에너지를 필요한 곳에서 봉사하는 데 쓰려고 합니다. 하고 대답하였습니다. 이러한 태도는 앞으로 많은 날들, 많은 해들 동안 그에게 의미와 목적을 줄 것입니다. 직장이나 전문 분야를 떠나는 것은 새 시작의 기회를 줄 것이고 시간과 자원을 사용하는 데 많은 융통성을 줍니다. 이 세상에서 사랑을 나누는 효과적인 청지기 일을 계속할 수 있게 할 것입니다. 어쩌면 우리의 삶을 절대자에게 새로 초점을 맞추는 이른바 은퇴를 매주일 실천할 수 있을 것입니다. 종신토록 주의 앞에서 성결과 의로 두려움 없이 섬기게 하리라 하셨도다. 누가복음 1장 75절입니다. 주위에 봉사하는 삶을 살도록 내 사는 날 동안 나를 사용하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